좀 저 같은 사람을 장관께서 이 강제북송 중단 이거 특임 특사로 좀 제청해 주실 이런 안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강제북송 문제와 관련해서 질의하겠습니다.
예, 질의해 주십시오.
예, 장관님. 어제 조태용 국가안보실장이 YTN과의 인터뷰에서 중국이 강제로 북송한 건 잘못된 일이다. 지난번 정부에선 그런 일이 생겨도 별로 밖으로 얘기를 안 했지만 우리는 할 말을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윤석열 정부에서 지금 이 강제 북송과 관련해서 이렇게 공개적으로 이 문제를 계속 얘기도 하고 통일부에서 항의 성명도 내고 이거 아주 잘했다고 생각하지만 저는 탈북민 출신으로서 아직도 아쉬운 점이 많습니다. 저는 이제는 우리가 말만 할 때가 아니라 액션을 해야 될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탈북민들이 지난 3년간 코로나 때문에 중국에서 억류되어 있는 자기 가족들 좀 풀어달라. 외교부에 계속 가서 제기했던 이런 사실 장관님께서 보고받으셨죠?
네, 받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민족 공동체 해외 협력팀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팀의 업무가 뭐냐? 누구도 모릅니다. 오직 외교부가 우리 국회 외통위에 보고하는 소관 업무 사항에 이렇게 됐어요. 해외 체류 탈북민의 보호 및 국내 이송. 이거 똑바로 다 알아놓으면 현재 억류되어 있는 탈북민 이 가족들이 아, 이거 우리 정부에도 이런 걸 다뤄주는 데가 있구나라고 더 많이 이 문제를 제기하겠는데 이거 장관님 직권으로 이거 부서 명칭을 여기 있는 것처럼 해외 체류 탈북민 보호 및 국내 이송 협력팀, 뭐 소관팀 뭐 이렇게 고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장관님?
네, 아시다시피 탈북민의 자유와 또 인권 그리고 또 본인들이 원하는 곳으로의 이동, 이 문제는 공개적으로 저희들이 다룰 수 있는 문제는 아닙니다. 그래서 탈북민들과 관련된 업무를 추진하면서 공개할 수 없는 부분들도 있고 <clears throat> 또 그렇게 함으로써 탈북민의 인권이 보장되는 면이 있기 때문에 조심스러운 그런 면이 있습니다.
지금 유엔 총회에서 방금 이제 언급했지만은 유럽연합이 지금 반북 인권 결의안 마지막 초안을 지금 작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쪽하고 소통해 보면서 이번에만은 무조건 중국의 강제 북송 중단 이거 명시조항으로 여차라고 요구하고 있는데 유럽연합 쪽에서 지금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중국이라는 네이밍을 여치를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거 왜 네이밍을 못하느냐? 이거 컨센서스 전원일치 합의를 받아야 되는데 중국이라고 들어가면 이거 합의를 이루기 힘들다.
그래서 저도 대단히 충격적이에요. 아니 왜 이렇게 명백한 중국의 강제 북송, 명백한 중국의 인권 유린인데 이렇게 중국이라는 걸 네이밍하는 걸 왜 다들 이렇게 꺼려하느냐. 그런데 더 문제는 뭐냐. 지난 18일 유엔총회 3위원회에서 우리 대사가 현지에서 이 중국 강제 북송 문제가 거론될 때 전 세계 모든 나라 대표들이 다 보고 현장에 중국 대표도 앉아 있는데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수많은 북한 사람들이 제3국에서 강제 추방된 것으로 보인다. 또 3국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다른 나라 그렇게 못한다 해도 우리 대한민국 대사는 중국에서 강제, 왜 중국이다라고 말 못하고 3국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까? 저는 이게 안타깝습니다.
뭐 사실상 어느 나라인지는 뭐 다 알고 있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표현을 그렇게 한 것뿐입니다.
그 점은 저도 이해합니다. 3국이 다. 그러나 우리가 그 자리에서 중국이라고 공식적으로 이야기하는 거하고 대한민국 대사가 3국이라고 뻔한 걸 이야기하면 남들은 그렇게 보겠지만 제 눈에는 비겁해 보이는 겁니다. 이거 장관님께서 다시 한번 좀 이 문제를 검토해 주십사라고 좀 이야기 말씀드리고요.
네.
예, 강제 북송 때문에 제가 지난주 미 국무부를 찾아갔습니다. 미국도 좀 나서서 목소리를 내달라. 미 국무부에서 네 가지를 자기네가 해주겠다고 했는데 방한 중인 줄리아 터너에게 지시 주어서 강제 북송 반대하는 미국 정부의 입장 전달하겠다. 즉시 줄리 터너한테 연락해서 하더라고요. 두 번째, 17일 자카르타에서 진행되는 한미일 북핵 수소 협의에서 강제 북송 문제 이 협력 방안을 구체적으로 논의하라고 지시 주겠다. 바로 지시가 가서 논의됐죠. 세 번째, 다가올 미중 간 양자 협상에서도 강제 북송 중단 문제를 의제로 상정시켜 논의하겠다. 이건 앞으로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넷째, 다가올 유엔 총회와 같은 다자 무대에서 강제 북송 촉구하는 데 미국이 앞장서겠다. 이렇게 미국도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노력하면. 단 지금 문제는 뭐냐? 우리 정부의 위임을 받은 현지 대사들이 얼마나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물밑 외교를 벌리고 공개 외교를 벌리느냐, 이 문제가 되는데 제 눈에는 이게 보이질 않습니다. 저 같은 사람을 장관께서 이 강제 북송 중단 이거 특임 특사로 좀 제청해 주실 이런 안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11월 17일 날 유엔 총회 3위원회에서 이 인권 결의안 초안이 통과됩니다. 그래서 제가 6일부터 7일 사이 이틀 동안 지금 5명의 이번에 피해당한 가족들 데리고 현 탈북민들 데리고 유엔에 가려고 해요. 가는데 제가 지난번에 미국에서 활동해 보니까 국회의원의 자격으로 가지고는 힘이 실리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좀 이거 뭐 현재 대사도 있지만은 윤석열 정부의 강한 의지를 좀 보여주는 의미에서 좀 이렇게 사이드라인에서 이런 조치도 행정적으로 취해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clears throat> 의원님께서 국민을 대표하는 헌법기관으로서 이런 북한의 인권 문제에 대해서 가지고 계신 그 의견을 국제사회에 말씀하시는 것은 저는 의미가 있고 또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정부는 저희 그 공관을 통해서 주유엔 한국 대표부 대사 또 주미 한국 대사 이런 거 외교 채널을 통해서 정부의 입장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또 그 의원님께서 그러한 그 내용을 국제사회에서 가능한 방법으로 표현하시는 것은 우리 정부 정책에 도움이 되고 또 이 탈북인들의 강제 북송을 막고 인권을 보장한다는 차원에서는 의미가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부로서는 지금 한미 간의 북한 인권에 관한 협의체도 만들고 또 이 문제에 대해서 적극적인 외교적인 노력을 더 기울일 생각입니다.